한화 불펜 투수들은 다른 팀에 비해 다소 까다로운 역할을 맡고 있을 수 있다. 이론적으로만 보면 선발보다는 불펜 투수의 구속이 더 빠를 때 유리하다. 불펜에서 나오는 투구가 느리면 경기 초반 빠른 공에 적응한 타자들에게는 공략이 쉬워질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한화의 선발진은 공이 빠른 선수들이 많다. 문동주, 코디 폰세, 라이언 와이스는 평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중 후반대의 강속구를 뿌리는 투수들이다. 이들을 상대하다 백사십 킬로미터대의 패스트볼이 나오면 타자들에게는 공이 느리게 느껴질 수도 있다. 김경문 감독도 이에 대해 그래도 일정 수준 이상의 구속은 나오고 있고 제구력으로 승부하면 된다며 굳이 스피드를 더 끌어올릴 필요는 없다고 조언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외는 있다. 팀 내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김서현이 마무리로 자리를 잡은 상황에서 올 시즌 일 라운드 전체 이 순위로 지명된 신인 정우주는 이런 어려움에서 비교적 자유롭다. 정우주는 고교 시절부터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대 중반의 강속구를 던지며 메이저리그 구단들까지 관심을 보인 유망주였다. 문동주, 폰세, 와이스에 뒤지지 않는 강력한 패스트볼을 지녔다. KBO리그의 공식 구속 측정 시스템이자 아홉 개 구단의 트래킹 데이터를 제공하는 트랙맨에 따르면 정우주의 올해 패스트볼 최고 구속은 시속 백오십오 점 구 킬로미터를 기록했다. 평균 구속은 백오십이 점 일 킬로미터였다. 이 수치는 평균 기준으로 김서현, 한화 백오십육 점 삼 킬로미터, 폰세, 한화 백오십이 점 오 킬로미터, 문동주, 한화 백오십이 점 이 킬로미터에 이어 리그 전체 네 번째다. 김서현은 어차피 정우주의 뒤를 이어 나오는 마무리 투수다. 폰세, 문동주, 와이스, 백오십일 점 육 킬로미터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속도다. 최근에는 경기력도 안정을 되찾으면서 중요한 순간에 자주 등판하고 있다. 지난 십칠 일 인천 에스에스지전에서는 팀이 사 위로 앞서던 팔 회에 올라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으며 생애 첫 홀드를 기록했다. 일 이닝 동안 삼진 두 개를 잡아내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대 중반까지 뿜어낸 패스트볼로 타자들의 방망이를 이끌어내며 위력적인 투구를 펼쳤다. 애초에 이 자리를 책임졌어야 했던 한승혁이 연투로 인해 등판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한화가 정우주 카드를 꺼내든 것은 상당한 의미가 담겨있다.
이는 그의 구위를 신뢰한다는 뜻이다. 정우주 역시 긴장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승부하려고 했다고 말했다. 그는 경기 후 이재원 선배님이 계속 직구로 가라는 사인을 보내신 것 같았다. 선배님을 믿고 던졌더니 잘 됐다 며 감독님께서 배려해 주신 덕에 오래 쉬었고 쉰 만큼 잘 던져야 한다는 생각에 책임감을 가지고 간절하게 던지다 보니 구속도 평소보다 잘 나왔다고 웃어 보였다. 정우주는 앞선 투수들이 빠른 공을 던지는 것도 인지하고 있다. 그래서 더 강한 공을 던지기 위해 애쓴다. 자신의 장점을 믿고 타자들과 주저없이 맞붙을 각오가 되어 있다. 그는 직구를 예측하더라도 밀리지 않을 구위를 가지고 싶었다. 며 괜찮게 던져지고 있는 것 같아 만족스럽다고 밝혔다. 한화 마운드에서 정우주의 빠른 공은 확실히 특별한 매력을 지닌다. 앞으로 완성도를 높여야 할 과제가 남아있지만 신인이라는 점에서 좋은 출발임은 분명하다. 올 시즌 아홉 경기에서 피안타율이 영 점 일사삼에 불과하고 볼넷도 적어 이닝당 출루 허용 수치 더블유에이피는 영 점 팔팔밖에 되지 않는다. 앞으로 상대 타자들의 분석이 정밀해지겠지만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중반대의 빠른 공은 정우주가 실수하지 않는 이상 쉽게 공략할 수 없다. 분석해도 해답이 없는 경우가 많다. 정우주도 지금 이 순간은 나에게 너무도 소중한 기회다. 정말 재미있고 배우는 게 많다며 생각한 대로 결과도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다고 반짝이는 눈빛으로 말했다. 한화 마운드는 강한 무기와 함께 희망찬 출발을 알렸다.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 이글스는 지난 팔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KBO리그 두산 베어스와 시즌 첫 맞대결에서 연장 접전 끝에 오 육으로 아쉽게 졌다. 십일 회 말 이 사 만루에서 김기연에게 끝내기 안타를 허용하며 무릎을 꿇었다. 이날 패배로 한화는 연패를 이어가며 사 승 십 패로 리그 최하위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하지만 의미 있는 장면도 있었다. 팀 타율이 최하위였던 한화는 이날 경기에서 시즌 첫 두 자릿수 안타, 십이 안타를 기록했다. 특히 침묵하던 노시환이 비거리 백이십구 점 일 미터의 대형 스리런 홈런을 포함해 삼 안타 사 타점으로 맹활약했다. 삼 안타 중 장타가 홈런과 이 루타로 두 개였다. 또 다른 수확은 신인 정우주의 호투였다. 오 오 동점이던 십 회 말 김서현에 이어 마운드에 오른 그는 단 세 개의 공으로 김기연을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냈다. 이어 양석환을 이 루수 뜬공으로 돌려세우고 강승호에게 볼넷을 내준 뒤 김지완을 포수 플라이로 처리하며 일 이닝을 깔끔하게 막았다. 비록 십일 회 실점으로 팀이 패했지만 정우주의 인상 깊은 투구는 빛을 발했다. 김경문 감독도 시속 백오십오 킬로미터에 이르는 신인의 배짱 있는 피칭에 감탄을 표했다.
구일 경기 전 김 감독은 그 상황에서 올라가 정말 잘 던졌다. 타이트한 상황에서 일 이닝을 막아낸다는 게 보기엔 쉬워 보여도 실제론 어렵다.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선수가 해내기 힘든 장면인데 잘 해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정우주는 전주고 출신으로 이천이십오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이 순위로 한화에 지명됐다. 백팔십오 센티미터, 팔십팔 킬로그램의 이상적인 체격 조건과 최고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던지는 유망주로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다. 한화의 손혁 단장은 당시 뽑은 이유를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모자랄 정도다. 부드러운 투구폼의 선발과 불펜 어디서든 완벽한 투구가 가능하다고 판단했다. 특히 속구는 배운다고 갖춰지는 게 아니라서 정우주를 선택했다고 말하며 일 순위 정현우, 키움 히어로즈와 동일한 계약금 오억 원을 안겼다. 정우주는 개막 엔트리에 합류하며 가능성을 인정받았다. 현재까지 불펜으로 일곱 경기, 오 삼분의 이 이닝에 나와 평균 자책점 육 점 삼오를 기록하고 있다. 삼월 이십오일 잠실 엘지전에서 아웃카운트를 하나도 잡지 못하고 일 피안타 이 사사구 삼 실점을 한 경기를 제외하면 다섯 경기에서 무실점 피칭을 했다. 최근 세 경기 연속 무실점 투구로 불펜의 힘을 보태고 있다. 권민규가 이 군으로 내려간 지금 한화 일 군 엔트리에 남은 유일한 신인 선수다. 앞으로 정우주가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투구를 이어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한화 이글스의 유망주 정우주가 프로 무대에서 첫 홀드를 기록하며 팀의 사연승을 견인했다. 한화는 십칠일 인천 에스에스지랜더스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크 KBO리그 에스에스지 랜더스전에서 사 이로 승리를 거뒀다. 이로 인해 시즌 전적은 십일 승 십일 패, 승률 오 할을 기록하게 됐다. 사 이로 리드하던 팔 회 말, 정우주는 마운드에 올라 위력적인 투구로 일 이닝을 삼 자 범퇴로 틀어막았다. 에스에스지의 사 번 타자 한유섬을 상대로는 백오십 킬로미터대 직구 여섯 개를 연속으로 던져 헛스윙 삼진을 이끌어냈다. 이어 고명준을 중견수 플라이로 잡고 오태곤에게는 초구 슬라이더 후 이어진 네 개의 강속구로 삼진을 솎아냈다. 이날 정우주의 직구 최고 구속은 시속 백오십육 킬로미터를 기록했다. 구 회 말 마무리 김서현이 무실점으로 경기를 끝내면서 정우주는 프로 첫 홀드의 기쁨을 누리게 됐다. 경기 후 정우주는 포수 이재원의 리드에 대한 신뢰를 강조했다. 직구 사인이 반복되자 그대로 따랐고 그 결과가 좋았다는 설명이다.
지난 십일일 키움 히어로즈전 이후 육 일 만에 등판이었던 그는 그동안의 휴식이 오히려 구위 향상에 도움이 됐다고 말했다. 무엇보다 직구 승부로 타자를 압도할 수 있는 투구를 하고 싶었고 그 목표를 이뤘다는 점에 만족감을 드러냈다. 개막 엔트리에 포함된 이후 꾸준히 일 군 경험을 쌓아가는 정우주는 지금 이 순간을 값진 기회로 여기며 점차 드러나는 성과에 보람을 느끼고 있다.